많이 먹어.
고래연구소 관계자들이 제주 함덕리 앞바다에 설치한 가두리에 다양한 생선들을 던집니다. 우럭, 아홉동가리, 쥐치 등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직경 22m의 가두리에 던져진 이 생선들은 자연으로 돌아가려는 야생동물의 먹입니다. 남방큰돌고래, 태산이와 복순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먹이 활어를 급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약 30kg 정도 주고 있는데 어종이 다양해서 이제 그 어종에 대해서도 기록을 하고, 그리고 얘네가 어종에 따라서 뭐 광어나 이런 참돔 같은 걸 주로 잘 먹으니까 그런 것도 이렇게 어떤 걸 먹고 어떤 걸 좀 덜 먹는지.
이들은 2013년 고향인 제주 앞바다로 돌아간 제돌이 등 3마리와 함께 불법 포획됐던 개체들입니다. 당시 선천적 기형인데다가 심각한 우울증상까지 겪으면서 자연방사에 실패했습니다. 이후 서울대공원에 머물던 이들은 시민들의 모금 활동과 탄원 등을 통해 최근 자연방사가 결정됐습니다. 제주 앞바다에 몸을 담근 이후 이들은 순조롭게 활어를 잡아먹는 훈련을 하며 적응 중입니다. 죽은 물고기만 먹을 줄 알았던 이들이 이제는 살아있는 물고기를 수족관에 있을 때보다 2배 이상 먹습니다. 해양수산부와 고래연구소 등 관계기관들은 최대 2달까지 적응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라면 6월 달에도 방류가 가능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 돌고래 두 마리가 건강 상태나 또 이제 먹이 먹는 것들, 그리고 뭐 인간에 대한 그런 이제 경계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갖추어지는 대로 바로 이제 방류를 이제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장애물은 태풍과 같은 현지 돌발 기후 상황과 건강 상태입니다. 힘차게 뛰어오르는 태산이와 복순이가 좁은 가두리를 벗어날 때까지 관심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제주에서 환경TV 신준섭입니다.